자, 해봅시다. 자, 해봅시다. 우리 지금 데이터 파이널 만들기 위해서 여기까지 지금 일 학년도 자료도 만들어 보고 이 학년 자료도 만들어 보고 삼 학년 자료, 사 학년 자료도 만들어 봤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해야 됩니다. 한번 해보고 어, 이해된다 해가지고 어, 나 머리 좋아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된다 말이지. 특히 이 컴퓨터 같은 과목들, 계량 과목들은 휘발성이 높아서 돌아서면 다 까먹는다고. 우리도 한 달 정도 안 하잖아요. 어, 까먹습니다. 예, 까먹습니다. 어, 까먹는데 숙달은 시켜놓죠. 그러니까는 까먹더라도 책만 그냥 보면은 그냥 금방 속독으로, 금방 속독이 돼가지고 다 한, 하는데, 만약에 연습이 안 되는 사람들은 아, 다시 또 기억을 일일이 더듬어야 됩니다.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러니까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마치 우리가 그 영어 해야 하는 것처럼 있잖아. 예, 계속 반복, 반복해야 돼. 데이터, 데이터 D, 이렇게 되지, 그지? 됐습니까? 데이터, 데이터 B가 없나? 데이터 B가 발견되지 않는다는 데이터 B 안 만들었나? 자, 봅시다. 불러드려야 되겠는데, 앞에서 만들었을 텐데. 자, 데이터 B. 앞에서 만들어 놓은 거 다시 안 불러드리, 소환을 안 불러드리니까 안 되죠, 그지? 데이터 B를 한번 불러줘. 로드 하고 나서 한번 불러줘야 돼. 됐습니다. 그래서 불러드리고, 딱 해보니까 데이터 파이널 만들어졌죠? 예. 파이널 데이터, 새로운 또 객체가 만들어졌다. 자, 전체 육십사 명에 대한 건가? 됐죠? 자, 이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뭐냐면은 이제 파이널 저장, 저장을 하면 되겠지. 똑같이 저장을 하고, 숫자가 좀 어그러졌네요. 그지? 숫자가 좀 이렇게 안 맞다. 근데 학번상으로 보면 전부 다 맞죠? 육십사 명이 육십사 번까지잖아. 다 만들어졌고. 어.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그 뭐, 다른 데 전화 와가지고요. 예, 여러분들 방송에 잠, 잠시, 예, 혼선을 빚었습니다. 자, 봅시다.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데이터 파이널 만들었으니까 그 데이터 파이널 데이터 여러분들 저장을 시키면 되겠죠. 저장시켜 놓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일단 육 점 사 봅시다. 기존 데이터 프레임에 새로운 변수 만들기 돼 있는데 뭐냐. 그러니까 기존 프레임에다가 변수를 갖다 삽입하는 겁니다. 변수를 넣어주는 거지. 어, 예를 들어서 이래, 변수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뭐 우리 아이디도 있고, 그 다음에 이열도 있고, 그지? 쭉쭉쭉 이렇게 있잖아. 여기에다가 새로운 변수를 갖다가 하나 넣는 겁니다. insert 하는 겁니다. insert, insert. 요겁니까? 에스이알티? 예, 요건데, 역시 새로운 변수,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새로운 변수를 넣을 때는 데이터 프레임에다가 달러 표시하고, 뭡니까? 새로운 변수 이름을 넣어주고, 뭡니까? 변수를 포함하는 연산식을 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지. 자, 봅시다. 프로그램 육 점 육 봅시다. 기존 데이터 프레임의 새로운 변수 만들기 연산을 통한 것이다. 자, 일 번. 육 점 육, 육 점 육.
자, 분석용 데이터에서 분석, 분석용 데이터, 그지? 데이터. 데이터 파이널이잖아. 저는 책하고 구분해 주기 위해서 일부 데이터 파이널 제로를 사용했는데, 자, 봅시다. 뭐, 파이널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 저는 구분해 하려고 일부 데이터 파이널에다 영, 영을 하나 더 붙여줬습니다. 분석용 데이터에서 키를 뭐라고? 배꼽 높이로 나눈 값. 키를 배꼽 높이니까 사람이 뭐 이렇게 있으면 배꼽이 좀 있습니까? 요 사람이 키를, 키를 뭐라고? 배꼽 높이로 나눈 거야. 전체 키에서 배꼽 높이가 차지하는 비중이니까 일종의 이건 뭡니까? 하체, 롱다리인지 숏다리인지 보는 거네. 그지? 나눈 값을 새로운 변수로 만들어서 데이터 파이널에다가 넣자. 자, 자, 그 비죠, 비. 배꼽 높이에 대한 키의 비. 키가 배꼽 높이에 대해서 차지하는 높이입니까? 어, 아니네. 키를 배꼽 높이로 나눴네. 야, 키를 배꼽 높이로 나눴어. 배꼽 높이가 여기 있으면은, 여기 있으면 뭡니까? 비가 상당히 크고, 비가 작으면 작을수록 어떻습니까? 롱다리겠네. 롱다리. 배꼽이 여기에 붙어 있으면, 롱, 배꼽이 여기에 붙어 있는 사람 없겠지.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데이터, 저는 파이널이 있는데, 데이터 파이널 불러가지고 사용해도 되고요. 데이터 파이널 제로라고 하는 제가 파이널 변수에다가 ratio라는 변수를 새로 만드는데, 그죠? 새로 만들 변수를 갖다 경로 안에 넣어주고, 여기에다가 넣어라. 뭐를 갖다가 데이터 파이널에 있는 height 변수, 키 변수와 뭡니까? 데이터 파이널에 있는 배꼽 높이, 배꼽 위치 변수를 나눈 값을, 연산값을 ratio에 넣어서 데이터 파이널에다가 저장을 해라. 그래서 확인해 보면은 마지막에 항상 새로운 변수는 마지막에 만들어진다. 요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제 아시겠죠? 한번 해볼까요? 자꾸 새로운 거를 이제 되니까 뭐 이렇게 하기 싫어집니까? 예, 여러분들은 잘 견뎌야 됩니다. 데이터 파이널 만들어 놨으니까 하는 길에 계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데이터 파이널 만들어 놨으니까 ratio라는 새로운 변수를 만드는데 이 변수 안에다가 뭐를 넣는, 연산한 거 넣으란 말이야. 데이터 파이널 안에 들어있는 어떤 거, 키하고, 그지? 키하고 데이터 파이널에 들어있는 어, navel하고, 예, 요거 나눈 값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파이널을 갖다 확인해 주면, 확인해 주면, 예, 이렇습니다. 만들어졌죠? 만들어졌죠? 예, 좋습니다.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됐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새로운 변수를 만드는 걸 봤고요.
자, 그 다음에 기존 육 점 칠 기존 데이터 프레임의 새로운 변수 만들기. 두 번째 연산을 통해서 이번에는 뭐냐면은 분석용 데이터에서 교육 이전 이큐 원하고 교육 이후의 이큐 투 차이, 그러니까 교육의 효과를 보는 거죠. 교육 이전에 이큐가 원이고 교육 이후에 이큐가 투고, 자, 이 차이값을 갖다 우리가 EQ difference 라고 두고 만들어서 데이터 프레임 final에다 추가하자. 자, 데이터 final에 예, 보면 EQ difference라는 걸 만들어서 데이터 final에 이큐 투하고 데이터 final에 이큐 원의 차를 구해서 넣어주라는 얘기죠. 만들어, 만들어라는 얘기죠. 그지? 할당해라는 얘기지. 그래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나온다. 그지? 봅시다. 자, 봅시다. 데이터 final 안에 새로운 변수를 만들자. EQ difference, diff, 그 다음에 데이터, 어떤 데이터, 데이터 final에 이큐 투하고 어, 우리가 교육을 받은 다음에 감성지수로 합시다. 감성지수하고 교육을 받기 전에 감성지수의 차이가 있는가? 만약에 교육을 받고 난 다음에 감성지수 이큐 투하고 교육을 받기 전에 감성지수 차이가 양의 값이 나오면 교육 효과가 있는 거지. 변화가 있는 거죠. 그지? 예, 교육이, 교육을 해야 된다는 뜻이, 그 뜻이 되겠지. 데이터 final 어, 봅시다. 이큐 원, 큐 원. 자, 됐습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 final을 갖다 확인해 보면, 자, 여기 나오죠. 마지막에 변수가 만들어졌죠. 만들어주는데 우리가 바로 요 변수만 확인하고 싶다. 전체 변수를 봤지만 전, 전체 변수는 데이터 final로 보면 되는 거고, 데이터 final에는 EQ, 이큐의 difference만 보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역시 달러 표시해 가지고 데이터 final 경로를 보여주면 데이터 파인 뭡니까? 데이터 프레임 안에 들어있는 경로를 표시해 주면 되잖아. 그지? 자, 이, 자, 예를 들면은 어, 두 변수의 생성을 생각할 수 있는데 단순히 두 개의 성적으로부터 총점 평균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어, 평균 점수를 근거로 해서 A, B, C, D, F 학점을 부여하는 경우, 그러니까 뭐, 뭐 어떤 점수 뭐 삼십 점 이상이면은 뭐 예를 들어 삼십, 아, 삼십 점 이하면은 F, 오십 점 이하면 오십, 삼십 점 해서 오십 점 사이면은 뭐 D 뭐 이런 식으로 어, 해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우선 조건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표 육 다시 일에 소개되어 있는 비교 연산자와 논리 연산자의 사용이 필수적이므로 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자, 다음은 조건문의 일반 사용 형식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봅시다. 연산자, 어, 는이 두 개면은 같다. 하나가 아니고 두 개일 때는 같다. 그 다음에 느낌표에 는 하면 같지 않다. 작다, 작거나 같다. 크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우리가 and, 그지? and, 교집합, 그지? 논리곱 또는 할 때는 바, 그지? 논리합, 그지? A cap B, 뭐 집합으로 치면 A cap B. 그 다음에 합집합은 뭐 교집합은 A cat B, A and B, 그 다음에 합집합 A cut B, 예, 그지? A or B 요래 된 거지, 그지? 됐습니다. 논리합. 자, 조건문, 요 좀, 좀 까다로운데요, 여러분들. 어, 사실 요 부분 좀 까다로운데 그래도 해야 되겠죠. 자, 요 부분은 어, 다음 시간에 합시다. 다음 시간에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 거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